오늘 제가 한번 이걸 해주, 해야 되겠다. 왜냐면 group releasing이라는 게 있거든요. 명상을 할 때도 제곱의 효과거든요. 지금 저희가 열두 분이니까, 아, 열, 저까지 열세 명이니까 십삼의 제곱이잖아요. 그 백육십구인가요? 백육십구 배 명상을 하면 효과가 나거든요. 저희가 다, 단체로 그 명상하는 분들이 혼자 하면 안 되는데 꼭 저기가 단체로 가면은 효과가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아, 이, 이게 진짜 그 센터에 나와야 되는 이유 뭔지 모르지만 사람들이 센터 나오니까 명상이 잘, 잘 돼요 하면서 막 이렇게 해요. 그래서 저희 명상하면 되게 개, 일단은 모르지만 제일 첫 번째 느낌이 엄청 개운하잖아요. 근데 그 명상센터에서 하면은 제곱이니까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저희 세 명, 네 명 저희 모여서 하더라도 효과가 혼자 할 때랑 또 다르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렇다고 명상을 하느냐, 그것보다 효과가 더 빠르고 더 즉효인 걸 할 거예요. 네. 이거 하면은 게임 끝이에요. 제목도 시크릿 사운드예요.
음. 아. 시크릿 사운드?
네. 시크릿 사운드.
어, 제목이 어마어마한데 시크릿 사운드.
비밀의 음성이라는 거예요. 네. 이 시크릿 사운드는 오 분 쉬고 쉬는 시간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시간 진짜 잘 간다.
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얘기를 이 말을 할 때도 어, 말도 진동이잖아요. 그래서 이 특히 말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끌어낼 수가 있는데, 이 말이 진동 에너지를 갖고 있고 진동수, 진동수거든요. 그래서 이 말도 특정한 그 사운드에 특정한 진동수가 우리의 마음을 굉장히 콰이어트 시키게 됩니다. 이 사운드가 그거를 되게 쉽게 만들어줘요. 마음을 콰이어트 시키게 되고, 그러면 남는 거는 빈 공간인데 그게 근원으로 이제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실제로 아까 제가 명상에서 그 제곱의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세도나메서드 그 워크샵에서 어, 헤일 드와킨 선생님이랑 함께 할 때도 어, group releasing이라는 걸 해요. 그러니까 releasing은 또 혼자 할 때랑 그룹으로 할 때랑 또 다른 거예요. 네, 놀랍죠? group releasing을 할 때 효과가 더 강력해지게 되고, 이 시크릿 사운드를 통해서 group releasing을 하기 전에 어, 워밍업을 할 수가 있어요. 네. 콰이어트 된 상태로 들어가고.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냐면 이 시크릿 사운드를 하고요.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유튜브에서는 한번 소개했는데 그 마인드 벨이라는 게 있잖아요.
아, 네.
네. 그래서 종소리가 한 번씩 땡땡땡땡 하고 나잖아요. 그래서 그 종소리 오 분을 할 거예요. 그냥 종소리 들을 경우에는 막, 막 생각이 범람하잖아요. 그래서 뭐 어디 막 이상한 데 가 있고 오만 때만 돼 그걸 다 하잖아요. 근데 이 사운드를 하고 나서 바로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. 또 경험하실 수 있고, 이 사운드를 하시고 난 그 직후만 해도 굉장히 마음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. 이걸 이제 세 번씩 얘기를 할 거예요. 한 번 더. 아.